그 말을 안 그래도 하려고 그랬어.
음,
우리가 보십시다. 슈퍼주니어 멤버 누구누구 아니 대봐 해봐 했어.
난 다 될 수 있지.
한번 대봐.
일단 뭐 이특, 려욱, 희철, 그리고 예성, 어, 예성, 그리고 신동, 어,
이특, 여우, 희철, 예성, 신동 그만. 나머지.
저는 몰라요.
아, 그래요?
음,
그 다음에 동해,
따로따로 하면
크리스 동해 있고, 음,
은혁,
맞지.
려욱 했어?
아, 했지.
니가 했어?
어, 어.
그래? 규현,
규현, 그치. 예, 예.
시원, 9명.
9명.
나오면 있는데,
현재 9명.
예, 거기에다가 아까 한경, 뭐, 기범 이렇게
빠진 애 빼고,
네,
있는데,
그렇죠.
빠졌죠.
두 번째 뭐냐면요. 전 국민이 모든 멤버를 알고 있다. 그러니까 인지도가 확고한 그런 그룹 중에 한 명이죠.
아, 그렇죠. 맞아요.
보통 SM에서 잘 되는 걸그룹들, 아이돌들, 뭐 보이그룹들 다 알아요.
심지어 우리 더 위에 그, 우리 엄마 아빠 세대도 희철이나 방송 많이 하는 희철이나 이런 애들 알아.
그렇죠.
어,
센터장님 같은 경우에도 아까 모른다고 하셨는데, 신동 모릅니까?
이름을 들어보면 알죠.
신동 뭐, 그 규현.
예. 그 멤버들이 그 슈퍼주니어인 건 아는데 따로따로 이름을 하면
규현도 있고.
갑자기 이름을 대봐라 그러면 모를 수도 있는데.
기억이 안 나는 거죠. 예.
멤버가 많으니까 이제 그럴 수 있어요. 맞아요.
근데 어쨌든 뭐 규현이든 신동이든 아까 말한 뭐 희철, 이특 다 예능에서 아주 활발하게 10년 넘게.
그렇죠. 맞아요. 슈퍼주니어는 개별 활동을 진짜 활발히 한 그룹이에요.
그게 20년 간 비결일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한 팀으로만 계속 하는 것보다 개별 활동을 원활하게 해가면서 하는 건 충분히 플러스 요인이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따로 또 같이 해. 나도 모본 사례. 예.
예, 그러니까 해체하지 않고 또 신화처럼 엄청 많이 싸웠다 하더라고. 내가 알기로는 뭐 아주 유명해.
아니, 남자끼리 모였는데 싸우지.
둘이 싸운 것도 많고.
단자 형이랑도 나 싸우는데 한 번씩. 응.
그러니까 그러면서도 이게 끝창을 보지 않고 계속 유지해가는.
어, 어. 아니, 나는 사실 싸웠다고 하니까 이 썰을 잠깐만 풀게요. 이제, 아는 형님에서 나와서 말한 건데, 이 희특이 막, 누구, 은혁하고 이제 신동이니까, 뭐 어쨌든 두 멤버한테 뭐라 했는데, 한 명은 싸게 때렸는데, 신동 보고 때리려다가 참았대.
나도 봤어, 그거.
자기가 더 맞을까봐.
나도 봤어. <laughs> 그러니까
체급이 있으니까,
그렇죠.
센터장님 그 소녀시대도 그렇고 멤버들이
주먹질 했을 때 좀 밀릴 것 같은 거야. 어.
맞아요.
많잖아요.
예, 맞.
그러면 이렇게 나뉜대요.
음,
뭐냐면은 헤비급, 라이트급 나뉘고,
나뉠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그렇죠.
그 다음에 소녀시대 같은 경우 장신, 단신,
장신, 단신. 예, 그렇지.
나뉠 수밖에 없어요.
뭐 수영이나 태연이나 이런 데
예.
그렇지.
나뉘잖아.
맞아요.
근데 장신, 단신 싸워봤자 뭐 이런 게 중요한 건 아닌데, 그 뭐냐 이거 그런 건 나뉘는 건 아닌데, 그 슈퍼주니어 남자들이 싸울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근데 싸울 때는 그 체격이 중요하잖아. 피지컬이 중요하잖아.
그렇지.
맞아요.
그래서 신동을 싸우려고 그랬는데 어우, 이렇게 옆에 있는 은혁을
음,
네.
<laughs> 그러니까 멸치들이 주로 맞았대 이런 말 하더라고요.
그거를 받아줄 수 있는 팀인 거죠.
예, 예. 예.
그 슈퍼주니어 같은 경우는 저는 슈퍼주니어가 대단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멸치.
네.
사실 멤버 중에 일부를 우리가 못 볼 수도 있을 만큼 큰 사고가 있었어요.
그렇죠.
회사고 있었죠.
예.
예, 강모 씨. <laughs> 강인. 예.
그것도 그렇고 교통사고도 굉장히 커서
아, 얘 규현
규현이 심했죠. 예.
예.
죽을 뻔했어. 그거는.
그렇지.
그러니까
그건 죽을 뻔했어.
그 고비에서 진짜 왔어요. 맞아요.
근데 그렇게 됐기 때문에 다른 멤버, 다른 팀에서는 겪기 힘든 일들을 좀 많이 겪어오면서, 예, 지켜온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우여곡절이 많았죠, 아무래도. 긴 시간만큼이나 이게. 예,
네, 맞습니다. 그 의미가 있습니다. 더 돈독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큰 사고를
그러니까
그렇죠.
당해가지고.
예.
그 어디선가 봤더니 같이 슈퍼주니어로 있어주는 것만으로 규현한테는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활발하게 발라드 솔로도 잘 나가고 이렇게 되니까 너무 고마운 거죠.
음, 그렇죠.
사실 저희가 레이디스 코드라든지 예전에 원티드라든지
음, 음.
네.
그 다음에 미녀 삼총사라든지 이게 교통사고로 인해서 유명을 달리한 약간 음악계 가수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너무 안타깝죠, 이게.
너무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있었죠.
예, 그래서 레이디스 코드가 비교적 최근이고 세월호 직전에 직후에 일어난 일이라 아직도 기억에 남고, 뭐 I'm Fine Thank You도 제가 듣고 왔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교통사고로 멤버들이, 근데 사실 걸그룹이, 보이그룹이 소속사들, 중소기업, 중소소속사들은 특히, 물론 이제 큰 소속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밟죠? 어, 기본적으로.
행사를 가야 된잖아요. 그러니까 행사를 많이 돌리잖아요.
어,
그렇죠. 기본적으로.
항상 시간에 쫓기겠어, 아니면 여유롭겠어?
많이 쫓기지.
그러면 과속을 하잖아요.
완전 가속하죠.
근데 그게 매니저한테 책임을 돌릴 게 아니라 소속사 실장이 그렇게 시킬 거 아니야.
그렇죠.
그렇죠.
대표나 실장이.
그러니까,
일단 스케줄을 맞춰줘야 된다는 게 기본으로 깔려 있으니까.
어떻게든 이제 돈 뽑아 먹으려고 최대한 굴리니까요.
그렇죠. 예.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칼치기를 한다든지 추월을 한다든지 또는 뭐 코너를 돌아야 되는데 160, 50으로 간다든지 이러다가 사고들이 날 수가 있죠.
아우. 그렇죠.
슈퍼주니어도 아마 그런, 그러니까 아무튼 좀 위험한 운전이 있었겠죠.
그러겠지, 아무래도. 어.
좀 아이돌들 행사 뛸 때 좀 조심 운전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뭐, 조금만 그래도, 예, 조금만 좀 느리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그 멤버들이 안전하지 않으면 그 팀은 오래 갈 수 없으니까요.
아, 그렇죠.
맞습니다.
예.
어쨌든 이 슈퍼주니어가 그런 큰 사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오랫동안 유지가 됐고, 어쨌든 규현이 그때 당시 죽지 않아서 너무 다행이다.
음, 그렇죠.
2006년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때가. 그렇죠. 2005년인가. 근데 가장 또 확실한 인지도 있는 멤버가 됐어요. 다 인지도 있지만은, 그러니까 특히 더 예능에 활발한 멤버들이 있어.
맞아요.
그 다음 슈주는 어떻게 나냐면요.
맞아요.
춤추는 기준으로 해서 열등반, 우등반이 있어요. 자꾸 경비행기가 날아갑니다, 여러분.
네.
<laughs>
손 뻗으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진짜로.
<laughs> 종이 비행기야?
<laughs>
떴다, 떴다 비행기야?
바로 그냥 위를 넘어가네요.
아니, 여기 어딘가에 경비행장이 있나봐요.
있어, 있어, 예.
그래가지고.
아마 저 무안공항에서 출발할걸? 어, 그치.
그러네. 공항에 있잖아, 우리 대놓고.
아니, 무안공항에서 출발하면은 경비행기로 여기 금방 오지. 여기 몇 분이면 올걸?
맞아.
예, 차보다 훨씬 적게 걸릴 거 아니야, 그래도 비행기니까.
네, 그래서 우리 촬영 중에 이렇게 약간 소음이 있더라도,
예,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슈퍼주니어가 항상 의미가 있다고 봤어요. 이게 우리가 평범한미디어 유튜브 촬영 주제로도 한번 해보고 싶을 정도로 20주년이 우리가 우리 아이돌들 많이 했거든요, 사실.
음.
네.
아이돌 많이 했는데, 예.
사실 어떻게 보면 2세대 그룹의 대표격이라고 볼 수도 있죠.